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큐의 경제학 챕터 15장 우리 독점 우리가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1번에 이렇게 표가 가격에 대한 수요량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단위가 좀 너무 커서 이거 뒤에 0자는 이렇게 빼서 뭐 이렇게 100권 이렇게 따로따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숫자를 좀 짧게 간략하게 하는데 이 경우는 좀 현실에 맞게 하려고 좀 큰 숫자를 집어넣습니다. 어느 출판사의 인기 작가 소설에 대한 시장 수요가 다음 표와 같대요. 느낌이 이제 인기 작가이기 때문에 약간 그 시장 자체에 대해서 약간 독점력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으면 그냥 가야 되는데 어차피 이게 독점 파트고요. 출판사가요, 작가에게 200만 달러를 선불로 줬대. 미리 지불하고, 이거는 이제 다시 뭐 생산 책을 몇 권 찍든지 상관없는 것이죠. 이게 이제 고정비용 같이 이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TFC라고 보시면 되겠고, 책 한 권을 인쇄하는 데 따르는 한계 비용은 10달러. 이게 MC가 10달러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각의 생산량에 대한 총수입과 총비용 이윤을 계산하여라. 이윤 극대화하는 생산량과 가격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대략적인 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요거를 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몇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시장의 가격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P가 주어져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수요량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뒤에 가면 그러니까 여기다 쓸게요. 100이고 그때 수요량 빵. 단위는 1000권 이렇게 할게요. 1000권을 단위로 씁시다. 그리고 가격이 90일 때는 100이고요. 오케이. 80일 때는 200이고요. 200이고요. 그리고 70일 때는 300이고요. 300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거 요거 이쪽으로 표시할 걸 그랬나? 60일 때는 400이고요. 그리고 50일 때는 500이고요. 이렇게 정보를 얻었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됐으면 총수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총수입이라는 것은 P 곱하기 Q 아니겠습니까? 여기다 TR 이렇게요. 단위는 100만 달러라고 할게요. 100만 달러 이렇게 붙여서요.
그럼 P 곱하기 Q니까 여기는 이제 의미가 없지. 빵이니까 빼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9, 0 3개를 빼버렸습니다. 여기는 16, 여기는 21, 여기는 24, 여기는 25. 네, 그래서 총수입은 점차 점차 증가하는 형태이다가, 근데 여기서 좀 더 뒤로 가게 되면은 우리가 가격과 수량을 곱하는 건데 총수입은 증가하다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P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Q가 이제 또 거기에 영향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TR은 쭉 우상향하는 직선이지만 여기에서는 독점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0U자 형태를 보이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총비용을 구해야 됩니다. TC는 처음에 200만 달러가 들어갔고요. 아예 생산을 하지 않게 되면 추가적인 한 권에 따른, 여기는 이제 뭐 숫자가 크잖아. 한 권에 따른 거 비용이 빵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생산을 해서 찍게 되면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역시 100만 달러를 단위를 기준으로 해서 숫자를 좀 줄일게요. 그러면 처음에 여기 100달러였을 때는 판매량이 하나도 없더라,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게 하나도 없더라도 이 선불 비용 들어간 게 있어요. 그러니까 100만 달러니까 200만 달러 줬으니까 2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 1000권 단위로 했을 때 100 하면 여기 곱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3, 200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가 들어간 거야 추가적으로. 여기는 4, 여기는 5, 여기는 6, 여기는 7. 예, 이렇게 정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총수입에서 총비용을 뺀 거, 그게 바로 이윤 아니겠습니까? 이윤 값을 여기 한번 체크해 볼게요. 파이, 이윤. 네. 그러면 TR에서 TC를 빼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2, 9에서 3을 빼면 6, 오케이? 14에서 4를 빼면 12, 21에서 5를 빼면 16, 24에서 6을 빼면 18, 25에서 7을 빼면 18, 이렇게. 그 밑에 가면 이윤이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공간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윤극대화가 되는 값이 18, 이윤극대화가 18이어서 여기까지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이윤을 극대화하는 생산량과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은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생산량이 여기 보시면 400 아니면 500 이렇게 돼 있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겠죠? 뭐 그 정도 정리하시면 돼요. 뭐 뒤에 뭐 40만 권 해가지고 단위까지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좀 숫자를 간략하게 해서 쓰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생산량은 40만 권, 50만 권일 때 이윤극대화가 달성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한계 수입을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계 수입 자체는요, 생산이 한 단위 증가함에 따라서 이렇게 쓸게. 생산을, 이게 MR이잖아. 생산을 한 단위 증가시켰을 때 총수입이 얼마나 증가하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했던 요거 총수입이 얼마나 추가적으로 증가하니? 그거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수량 자체가 여기 보시면 1000권 해가지고 앞에 나와 있는 요걸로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한계 수입 자체가 달러로만 표현해. 그리고 한 권당이야. 자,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합시다. 한 권당이고 달러로 표현하게 되고, 네, 여기 좀 지울게요. 이렇게 지웁시다. 다시 이걸 쓸 수가 없어서 이걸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한 권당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MR. 그러면 이게 TR이 추가적으로 얼마나 증가하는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한 권당 이렇게 표현했을 때 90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서는 70, 그 다음 여기서는 50, 그리고 30, 그리고 10 이렇게 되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격이 40일 때는 마이너스 10 이렇게 됩니다. 뭐 일일이 여러분들이 표에다가 채워 넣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 보시면 가격과 한계 수입의 관계는 어떻게 되니? 라고 하면요, P가 한계 수입보다 항상 더 커요. 왜냐면 우리 그림도 이렇게 그리잖아. 왜냐면 이게 시장의 P 이렇게 표현하면 A-BQ 이렇게 되면 우리가 독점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생산을 늘리려고 하면 가격을 낮춰줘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과거에 생산했던 것까지도 가격을 깎아줘야 돼. 이미 내가 판매해서 돌아다니는 것까지도 낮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한계 수입은 가격을 낮춤에 따라서 더 빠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 뭐 이렇게 보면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죠. 우하향하는 직선의 수요 곡선인 경우에는 절편은 똑같고요. 기울기가 이렇게 두 배 가파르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그렇게 해요. 자, 그 다음에 C번 문제 좀 볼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계 수입, 한계 비용. 자, 수요 곡선을 그래프에 표현해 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수요 곡선 있고 MR 곡선 기울기 2배 가파르고요. MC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10달러 이렇게 돼 있으니까 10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Q, 요거는 MC야. MC는 여기 10, 여기 P, 여기 MR입니다. 요거 수요 곡선 P라고 쓸게. 수요 곡선, demand 곡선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 MR과 MC가 같아지는 점 있잖아요. MR과 MC가 같아지는 요 점, 한계 수익 곡선과 한계 비용이 교차하는 점, 이게 의미가 뭡니까 하면요, 이게 바로 이윤이 극대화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이 앞에 가서 보시면 여기 요거일 때가 우리가 이윤이 극대되는 상태인데, 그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MC가 10 이렇게 돼 있으면 MR을 구했을 때 역시 10 이렇게 될 때, 즉 요거 두 개 같을 때가 바로 최적 생산량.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50의 가격이 책정되었을 때 Q가 500 이렇게 있어요. 그랬을 때가 앞에서 본 것처럼 이윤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런 원리를 다 고려를 해서 말씀드리면 요게 바로 독점 기업의 이윤 극대를 달성하는 최적 생산량이 되는 거네요. 오케이? 네. 이게 교차하는 점에서는 뭐가 이루어집니까? Max 이윤이 극대화가 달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D번 보시면 그래프에서 경제적 순손실을 표현해 보아라. 어떤 의미냐? 여러분, 경제적 순손실은요, 우리가 독점이 되면서 우리가 낭비가 발생하게 되는 건데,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여기 small c라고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독점에서는 먼저 여기서 이윤극대 산출량을 결정하고요. 가격은 수요 곡선을 따라서 소비자가 내려고 하는 만큼 이렇게 해서 가격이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독점일 때는 small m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비자와 생산자가 가져가지 못하는 사회적 후생 손실의 크기가 여기 나와 있는 것만큼이 이만큼이 사회적 후생 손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해 가시죠? 자, 여기서 다시 정리하면 이걸 뭐라 그럽니까 하면 deadweight loss, 후생 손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사회적 후생 손실, 자중 손실 이렇게. 왜 이게 발생합니까 하면 완전 경쟁에 비해서 거래가 감소해서 그런 거야. 시장에서 거래를 통하게 되면 더욱더 많은 생산량을 통해 가지고 베네핏을 얻을 수 있는데 그 베네핏이 시장이 위축이 되면서 상실되는 거야. 오케이? 시장의 위축으로 인해서 위축으로 후생 손실. 내가 얻을 수 있는, 사회 전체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잉여를 날려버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 정도만 할게요. 후생 삼각형 이렇게도 얘기하죠. 다음 2 볼게요. 작가에게 200만 달러의 선불을 줬었는데 선불로 200만 달러 준 게 아니라 300만 달러를 선불로 지급했습니다. 이때 이 출판사의 책값은 어떻게 결정됩니까? 책값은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MR과 MC가 같아지는 데서 생산량을 결정하고 앞에 그림에서 여기에서 책값이 결정돼. 이게 P star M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바뀌는 게 없다니까. 그러니까 최적 생산량 수준에서 결정된 다음에 수량이, 다시 정리하면 MR은 MC에서 독점기업이 최적 생산량을 결정하고 자, 그 다음에 이 최적 생산량 수준이 수요 곡선에 대응하는, demand 곡선에 대응하는, 곡선상에 대응하는 P값. 이게 뭐라고? 예, 독점 가격. 아이고, 대응하는 P값 PM. 이것을 독점 가격 이렇게 얘기합니다. 독점 기업의 가격. 그러니까 이 가격은 변하는 거 없어요. 이해 가시죠? 단지 저 300만 달러로 100만 달러를 더 주게 되면 우리 뭐 여기서는 하지는 않을 건데 고정된 비용이 증가하니까 평균 비용이 상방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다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MC가 이렇게 있잖아? 그랬을 때 AC가 이렇게 뭐 U자 형태로 이렇게 뭐 돼 있을 거야. 그러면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다 할게요, 그냥. 여기 이렇게 증가하면 AC가 ATC지. ATC가 고정비용이 증가하게 되니까 이렇게 상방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용만 그만큼 더 손실로 하나 더 들어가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 정도만 하시고.
F 볼까요? 자, 이 출판사가 이윤을 극대화하는 게 아니라 이윤을 극대화하는 거는 어디서 결정되냐면 MR equal MC에서 결정을 하는데 경제적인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아주 좋은 기업이라고 해요. 그러면 얘는 시장에서의 P와 MC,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한계 비용 가격 설정을 책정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책값은 얼마가 되어야 합니까? 하면요. 시장에서의 가격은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그러면 MC는 지금 시장의 가격이 얼마라고요? 10 이렇게 돼 있습니까? 한계 비용에 맞춰서 P는 10이 되고 이렇게 해요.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 아니 지금 고정비용이 사실은 따로 뭐 이렇게 없다라고 하면 이건 선불로 줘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TFC가 빵이다 그러면 요거가 똑같이 AC 이렇게 된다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10이 되고 이유는 원래 빵인데 선불로 지급한 것을 고려하면 선불 지급을 고려시 이게 없으면 그냥 이유는 빵인데 이유는 뭐 마이너스 뭐 저기 300 이렇게 해서 300만 달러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요, 우리가 숫자가 너무 크게 해가지고 이제 보통 식으로 주기도 하는데 원론에서는요, 각각의 가격에 따라서 수요량이 같이 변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 곡선이 우하향해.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기본적인 수요 곡선도 우하향하는데 독점에서는 완전 그 시장 전체와 개별 기업의 수요 곡선이 같죠. 그럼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니까 그에 따른 MR도 기울기 2배 가파른 형태로 우하향합니다. 그래서 MR equal MC에서 이윤극대 산출량이 결정되는데 요때의 독점의 생산량은 완전 경쟁 시장의 생산량보다는 요거 훨씬 더 작게 되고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경쟁에 비해서 과소 생산 공급돼서 사회적 후생 손실이 발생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1번 문제 그래도 만만한 거 아니기 때문에 차근차근 좀 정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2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